제가 유월만 되면 저희 아버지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 육이오 전쟁 때 초등학교 오 학년이셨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저희 집 근처에 농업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친구들 그리고 동생들과 대여섯 명과 함께 그 농고에 놀러 갔어요. 거기가 굉장히 숲이 우거지고 굉장히 좋은 곳이었습니다. 저 어릴 적에도. 그런데 농고에 들어가서 몇 발자국 안 있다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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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던 친구가 지뢰를 밟은 거예요. 지뢰가 터졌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두 명이 숨졌습니다. 그때 제가 어렸을 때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무심코 지나갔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야, 그것이 전쟁의 끔찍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정말 끔찍하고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쟁은 이 땅 가운데 계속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피난민을 위한 학교가 세워졌습니다. 대구에서. 서울에서 수십만 명의 피난민이 몰린 거예요. 수십 명의 피난민이 모였기에 자녀들 또한 굉장히 많았겠죠. 천막으로 지붕을 치고 판자로 얼기설기 벽을 만든 교실에서 피난민들의 아이들이 공부를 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대구 피난학교입니다. 먹을 것도 지낼 것도 없이 모두 가난하고 비참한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자식들을 가르치고 싶은 부모의 마음을 꺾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또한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에서 공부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이천사백여 명의 학생들이 이 학교를 거쳐갔습니다. 여든을 넘은 졸업생들은 그때 배움이 없었다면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았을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당시 피난학교 재학생이었던 마종기 시인의 말입니다. 그때부터 제가 글을 쓰기 시작했죠. 아마 그 학교가 없었으면 적어도 제가 학교를 제대로 다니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시설은 열악하지만 학교를 세우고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 육이오 그 전쟁의 그 끔찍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윗세대 어른들은 아이들 교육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학교에 보냈습니다. 나는 굶어도 나는 없이 살아도 아이들만은 제대로 공부시켜야 되겠다는 일념 하나로 아이들을 학교에 보냈습니다. 이것이 교육의 힘이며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육이 무엇입니까? 가르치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육은 국어, 영어, 수학만 가르치는 것이 교육이 아닙니다. 교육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듭니다. 인간을 인간답게 만듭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교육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중요한 교육. 뛰어난 교수, 탁월한 교수가 아주 어려운 학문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뛰어난 교육이 아닙니다. 가장 훌륭한 교육은 밥상머리 교육이에요. 가장 훌륭한 교육입니다. 꼭 필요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교육, 밥상머리 교육입니다. 유대인들의 교육에 관하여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의 교육 방법이 바로 이 밥상머리 교육이에요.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거예요. 억지로 외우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토론 환경을 조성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여러분, 장자크 루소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교육의 목적은 기계를 만드는 것에 있지 않고 사람을 만드는 것에 있다. 교육은 사람을 길러내고 인재를 양성하며 사람의 인격을 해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교육의 힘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양 중 하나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삶의 모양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의 고난의 역사의 교훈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며, 유대인들은 그 고난의 역사를 통하여 밥상머리 교육을 통하여 다시 회복되었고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을 보면 칠십 년의 세월이 걸립니다. 칠십 년입니다. 근데 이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스리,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포로로 와 있던 유대인들을 다시 고향으로 돌려보냅니다. 에스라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고레스는 유대인 포로들을 다시 고향 땅으로 돌려보냅니다. 포로 귀환 시대의 시작이에요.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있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의 그 기간을 보면 무려 백여 년입니다. 백여 년. 일 차 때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귀환하고, 이 차 귀환 때는 에스라가 귀환하고, 삼 차 귀환 때는 느헤미야가 귀환합니다.
일 차로 귀환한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습니다. 그 성전을 짓는 과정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성전 공사가 무려 십육 년이나 중단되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학개와 에스라입니다. 학개와 에스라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성전 짓는 것을 독려하셨고, 그리고 끝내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때 돌아온 에스라가 그 성전을 통하여 이제 신앙의 회복의 운동을 시작합니다. 신앙 회복을 시작합니다. 에스라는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던 학자입니다. 제사장 겸 학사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삼 차 귀환 때 느헤미야가 고향 땅을 받죠. 느헤미야는 성벽과 성문을 재건합니다. 여러분, 성벽과 성문이 재건하는 그 기간이 여러분 며칠이었는지 아십니까? 오십이 일이었어요. 오십이 일 만에 성벽과 성문을 재건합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벽돌만 쌓아 올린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주민의 신앙의 벽돌도 함께 쌓아 올라져 갔습니다. 성전 건축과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기까지 걸린 시간이 무려 백여 년입니다. 여러분, 백 년 전의 일을 기억하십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백 년 전 여러분의 조상을 기억하십니까? 백 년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잘 세세히 알고 있습니까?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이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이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멈추지 않으셨어요. 성전과 성벽과 성문을 재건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성벽과 성문과 성전을 다시 세우셨습니까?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리석은 짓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역사를 통하여 어떻게 위기를 극복했는지 알기 위해서입니다. 성벽이 세워지고 나서 공식적으로 한 행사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성전과 성벽이 완전히 재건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온 백성이 공식적으로 행한 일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본문 말씀 팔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다와 스마와 아냐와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미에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아멘. 백여 년에 걸쳐서 하나님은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벽이 완전히 완성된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에스라와 느헤미야 그 민족의 지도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그 회중에게 들려준 거예요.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핵심 장이 오늘 팔 장입니다. 하나님 왜 성벽과 성문을 다시 재건하셨습니까? 하나님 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기 위해서. 모세의 율법책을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때 온 백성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팔 장 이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알아들을 만한 모든 백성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최초로 들었습니다. 최초로 들은 시점이 언제예요? 나라가 다 망하고 예루살렘은 황폐해지고 포로 칠십 년 그리고 귀환하기까지 백 년, 백칠십 년의 세월이 흐른 해, 흐른 후에, 그러니까 남유다가 망하고 백칠십 년이 흐른 후에 최초로, 처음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윗의 시대에도 없었어요. 그 위대했던 왕 솔로몬의 시대에도 없었던 일입니다. 사사의 시대에도 없었고 여호수아의 시대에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듣지 않았던 거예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죠. 왜 징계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채찍을 들어 이스라엘을 멸망케 하셨습니까? 예레미야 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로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왜 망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바알입니다. 그럼 바알이 상징하는 건 황소예요. 지금은 트랙터가 밭을 갈지만 농경시대에 밭을 갈았던 동물은 황소였습니다. 황조가, 황소가 상징하는 건 힘, 권력, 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바알이라고 하는 황소 신을 왜 섬겼겠습니까? 풍요로움, 부를 누리기 위하여. 단순하게 말하면 성공하기 위하여. 바알을 숭배하는 목적은 결국 풍요로움과 복을 누리기 위해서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복의 근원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복의 근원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이 땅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하여 무지했습니다. 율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모세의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몰랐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몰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 못했기에 하나님의 누구신지를 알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가 있습니다. 백화점 마트에서 애가 난리치고 다니다가 어떤 중년 부인이랑 부딪혔습니다. 애 엄마가 한다는 소리가, 아유, 애가 그럴 수도 있죠.
막 백화점에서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중년 부인이랑 부딪혔어요. 그때 그 엄마가 한다는 소리가, 아유, 애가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중년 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애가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네가 그러면 안 되지. 네가 그러면 안 되지. 누구 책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식당에서 no kids zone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No kids zone? 식당에 아이들을 데리고 갈 수 없는 식당이에요. 아이들을 식당 주인이 거부합니다. 그게 아이들 잘못입니까? 부모 잘못입니까? 막 식당에서 난리를 치는 거야. 아이들이 돌아다니고 시끄럽게 하고. 그럼 그 부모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따끔하게 얘기를 해줘야죠. 그게 밥상머리 교육이지 않습니까? 따끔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기죽일까 봐. 아, 그 이야기를 실제로 들었어요. 우리의 기죽일까 봐. 애가 그럴 수도 있죠. 여러분, 부모 입에서 애가 그럴 수도 있지가 나오면 안 돼요. 다른 사람에게 애가 그럴 수도 있죠라고 나와야죠. 여러분, 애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로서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패역한 백성이 되었고 우상 숭배하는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외침이 무엇입니까? 호세아 선지자가 피를 토하며 이스라엘 민족에게 외친 그 외침은 무엇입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호세아가, 호세아 선지자가 그렇게 울부짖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다시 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아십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다, 신학적 용어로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볼 수도 없습니다. 만질 수도 없습니다. 느낄 수도 없습니다. 그가 온전히 그 당신을 드러내실 때 우리가 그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전히 자신을 드러낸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읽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배웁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남유다가 멸망하고 백칠십 년이 흐른 후에 처음으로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하여 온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처음 일어난 일이에요. 왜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에. 왜 알지 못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았기에. 여러분, 오늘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행한 이 일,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이 일은, 율법을 듣는 이 일은 모세가 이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한 거예요. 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명령한 거예요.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지요. 모세의 고별 설교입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이, 이 율법이 바로 모세오경, 창세기, 레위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이 율법을 써서 이제 레위 자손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봉독합니다. 십 절, 모세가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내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로들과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명령한 게 무엇입니까? 매 칠 년 초막절에 이스라엘 온 회중을 모으고 내가 쓴 이 책, 이 율법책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들려주고 가르치고 배우게 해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 모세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았어요. 그 위대했던 여호수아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뿐 아니에요. 다윗도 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도 하지 않았어요. 모든 이스라엘 왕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장로들이 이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은 패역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버릇없는 아이는 누가 만듭니까? 버릇없는 아이 누가 만듭니까? 그 아이가 스스로 나는 버릇없어 <laughs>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만들어요? 부모가 만듭니다. 제가 많이 즐겨보지는 않지만 그 강형욱이라고 하는 그 반려견 조련사가 있습니다. 모든 개는 훌륭하다 그 프로그램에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유심히 봤더니 이 강형욱 이분이 개를 조련하는 게 아니라 개의 주인을 교육시키더라고요. 개의 주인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개의 행동이 달라지더라고요. 사나운 개, 버릇없는 개가 될 수도 있고 교육을 잘 받은 개가 될 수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 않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바알을 숭배했고 우상을 숭배했고 그리고 패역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짓밟히고 타국의 포로로 잡혀가는 고난의 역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깨달았어요. 그것이 오늘 말씀의 결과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팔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팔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팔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팔 장 팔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 함께 봉독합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정숙하게 하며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일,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고난의 역사를 지나왔습니다. 실패의 역사를 지나왔습니다. 완전히 무너졌어요. 피폐한 나라에 다시 세워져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울었어요. 눈물을 흘렸습니다. 회개했습니다. 성벽과 성벽만 재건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 하나님 아들, 딸로 다시 회복되는 장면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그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밝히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너희가 나를 알 수 있다. 내 율법과 계명과 규례와 법도를 배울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확하고 세밀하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패역한 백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한 사람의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드립니다.